잠깐만, 이거 잘못 올라온 영상 아닌가요? 2025년 11월 27일 새벽, 미국 캘리포니아의 한 항공우주 관련 커뮤니티 채팅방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수백 명이 동시에 보고 있던 생중계 화면 속에는 어둠을 가르며 수직으로 솟구치는 하나의 로켓이 있었습니다. 발사 장소는 플로리다도 일본 다네가시마도 아니었습니다. 화면 하단 자막에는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Naro Space Center, South Korea. 누군가 채팅창에 글을 남겼습니다. 한국 로켓이라고요? 잠시 후 다른 사람이 답했습니다. 아니, 이번엔 진짜라던데요. 완전 국산이래요. 그 순간 농담처럼 보이던 단어가 갑자기 무게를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완전 국산. 안녕하십니까? 저는 독일에서 우주항공공학을 전공하고 지금은 유럽과 미국의 발사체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루카스 슈타이너입니다. 저 역시 그날 같은 영상을 보고 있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로켓을 만든다는 이야기는 이전에도 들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제 기억 속 한국의 우주 개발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위치였습니다. 과거의 한국 발사체 나로 KSLVI, 러시아가 만든 1단 로켓 위에 한국의 2단을 얹은 구조. 첫 번째 실패, 두 번째 실패, 그리고 세 번째 발사에서야 간신히 성공. 그 과정은 교과서적으로 독자 기술이 없는 국가의 전형처럼 소개되곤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우주업계에서 한국은 늘 이런 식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잠재력은 있지만 아직은 무리다. 발사체는 사와서 쓰는 게 더 낫다. 괜히 해봤자 돈만 날린다. 특히 미국과 일본은 공개적으로 비난하지는 않았지만 은근한 선을 분명히 그어왔습니다. 기술 이전은 까다로웠고 공동 프로젝트에서도 핵심 기술은 공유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발사체는 단순한 과학이 아니라 그 자체로 전략 무기이자 국가 주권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국이 선택한 길은 사실 무모해 보였습니다. 아무도 핵심을 주지 않겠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스스로 만들겠다는 선택. 그리고 화면 속 로켓 누리호 KSLVII는 그 결과물이었습니다. 저는 영상을 돌려봤습니다. 75톤급 액체 엔진, 1단에 4개의 엔진을 묶은 클러스터 구조, 2단과 3단까지 이어지는 완전한 3단 로켓. 목표는 600에서 800km 태양 동기궤도, 1.5톤급 실용위성 투입. 이건 취미나 실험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분명히 중견 우주강국이 만드는 스펙이었습니다. 그리고 새벽 0시 55분. 누리호는 흔들림 없이 상승했고 분리, 점화, 연소 모든 단계가 계획대로 흘러갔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문장만 떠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발사가 아니다. 한국은 그날 세계에서 7번째로 1톤 이상급 위성을 독자적으로 쏘아 올릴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인도, 유럽연합, 그리고 이제 한국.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한국을 너무 오래 예외 항목으로 분류해왔다는 사실을요. 저는 노트북을 덮고 잠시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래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가서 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책과 논문, 기사로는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그 로켓 안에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겪고도 멈추지 않은 이유, 견제 속에서도 방향을 바꾸지 않은 이유, 그리고 왜 한국이 굳이 이렇게 어려운 길을 선택했는지. 목적지는 대한민국. 다음 행선지는 누리호를 만든 사람들의 현장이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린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분명 첨단 기술의 나라라는 걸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그게 이렇게까지 현실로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 자동 입국 심사, 빠른 수화물 처리, 공항철도의 정시 운행. 그 모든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 나라 뭐지? 라는 질문을 자꾸 만들어냈습니다. KTX를 타고 대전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도착한 곳, 대한민국 대전 유성구. 그곳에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싶었던 장소가 있었습니다. 바로 KARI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 제가 상상한 최첨단 우주기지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건물은 겸손했고 복도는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연구실 문을 열자마자 모니터에 가득 뜬 시뮬레이션 화면, 엔진 구조도를 놓고 열띤 토론을 벌이는 젊은 연구원들, 그리고 한켠에는 KSLVII Development History라는 연표가 걸려 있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나로호 이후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그 질문에 답해준 사람은 이정훈 박사, 누리호 1단 클러스터 설계 책임자였습니다. 그는 깊은 숨을 쉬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다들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너무 위험하고 실패하면 국민들 실망이 클 거라고요. 그는 나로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1단은 러시아에서 들여왔고 2단은 한국이 만들었습니다. 첫 발사는 2009년 실패, 두 번째도 실패. 언론과 정치권, 그리고 국민들의 비판이 거셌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발사에서 성공하자 사람들이 말했어요. 이제 로켓은 하지 말자고요. 그 순간 한국은 선택의 기로에 섰다고 합니다. 로켓을 외국에 계속 의존할 것이냐, 아니면 처음부터 만들 것이냐. 그 선택은 곧 누리호 프로젝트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었습니다. 의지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미국은 액체 엔진 핵심 부품 수출을 막았고, 일본은 기술 공유를 거절했어요. 외국 컨설팅조차 받기 어려웠습니다. 그때 우리가 한 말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만들면 되지. 라고요. 이 말이 그렇게 쉽게 들릴 수 있는 문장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독일에서도 미국에서도 수십 년의 축적과 투자가 필요한 게 바로 로켓 발사체 기술입니다. 특히 75톤급 액체 엔진은 가장 만들기 어려운 기술 중 하나로 불릴 정도입니다. 첫 연소 시험에서 터졌고, 두 번째는 배관이 녹았고, 세 번째는 연료가 제대로 분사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수백 번의 실험, 폭발, 실패, 수정, 밤을 새우고 예산은 부족하고 기술 인력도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ARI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그 정도 상황이면 보통은 중단하지 않습니까? 왜 계속하셨습니까? 그는 대답했습니다. 누군가는 해야 하니까요. 우리가 멈추면 대한민국은 영원히 로켓을 못 만들게 될 테니까요. 그 말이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실험장 한쪽에는 엔진 테스트 후 찢어진 연료 탱크 조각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처음 만든 75톤급입니다. 폭발해서 반으로 찢어졌어요. 하지만 이게 자산이죠. 저는 묵묵히 바라보았습니다. 그 잔해 속에서 저는 열정과 고통, 좌절과 희망이 동시에 보였습니다. 누리호는 기술이 아니라 정신이구나. 그 순간 그 발사체에 담긴 의지가 보였습니다. 견제에도 굴하지 않고 실패에도 주저앉지 않고 도와주는 이 하나 없이 혼자서 만들어낸 국가의 의지. 그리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제가 연구했던 유럽의 협력 시스템, 미국의 자본력, 러시아의 기술 전통, 그 어떤 것보다 이 나라의 고집과 집념이 가장 강력하다고요. 루카스, 너 그걸 아직도 순수한 과학으로 보고 있는 거야? 2025년 12월 서울. 대한민국이 누리호 4차 발사에 성공한 지 일주일 뒤 저는 미국 국적의 항공우주 자문가 댄 밀러와 강남의 한 카페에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NASA 출신으로 지금은 민간 우주기업과 군사 컨설팅을 병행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제게 불쑥 한 문장을 던졌습니다. 한국은 지금 선을 넘고 있어요. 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선을 넘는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위성 하나 띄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누리호가 보여준 건 자립적 투사력이에요. 그건 이제부터는 정치의 영역이지 과학이 아니에요. 그 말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 KARI에서 공식적으로 누리호 후속 프로젝트 기술자문 참여 제안서를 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문자에서 벗어나 실제 기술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처음에는 기뻤습니다. 하지만 곧 분위기가 싸늘하게 바뀌었습니다. 익명의 이메일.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유럽 안보 정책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겠죠. 그날 밤 저는 독일에 있는 옛 지도교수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답장은 짧았습니다. 한국과의 기술 협력은 신중하게 접근하길 바란다. 거기 지금 위험해지고 있어. 그리고 며칠 뒤 KARI 내부에서 누리호 차기 기밀 설계안 일부가 유출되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회의 참석자 중 외국인은 저 혼자. 누구도 제게 직접 의심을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시선은 분명히 변했습니다. 루카스는 이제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저는 책임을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기록을 분석했고 접속 로그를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것도 저를 완전히 배제시켜 줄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 무렵 저는 처음으로 KARI 내부의 진짜 갈등을 듣게 되었습니다. 연구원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돌고 있었습니다. 이제 미국도 우리를 견제하기 시작했어. 그동안 도움 안 줬던 사람들이 이젠 감시하러 오는 거지. 이건 진짜 전쟁이야. 로켓이 아니라 주권의 문제야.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누리호는 단지 과학의 결과물이 아니라 세계 질서에 대한 한국의 독립 선언이었다는 것을. 미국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 일본이 우회적으로 기술 협력을 피했던 이유, 그리고 유럽조차 거리 두기를 조언했던 이유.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이해되었습니다. 누리호는 단순한 발사체가 아니었습니다. 1.5톤 위성을 800km 상공에 정확히 투입할 수 있다는 의미는 바로 그 위성의 정찰, 통신, 심지어 군사 목적의 장비를 실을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미국의 기술 우산 없이도 자기만의 하늘을 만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KARI 회의실에 홀로 앉아 곱씹었습니다. 창밖에는 겨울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기술적인 감동은 이미 오래전 일입니다. 지금 제 마음에 남은 건 이 나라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것을 견디며 여기까지 왔는가에 대한 깊은 울림과 책임감이었습니다. 저는 KARI의 이정훈 박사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의심받는 상황인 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이 길을 왜 선택했는지 이제 알 것 같기 때문입니다. 이정훈 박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건 로켓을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루카스. 우리는 지금 한국이 앞으로 100년을 자립하는 길을 만드는 중입니다. 그날 밤 저는 또 한 번 결심했습니다. 나는 관찰자가 아니다. 나는 이제 이 이야기의 일부다. 12월의 서울은 뜻밖의 따뜻했습니다. 며칠 전 내렸던 겨울비 덕분인지 거리에는 유난히 맑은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저는 인천행 리무진 버스를 기다리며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어제 KARI에서 마지막 미팅을 마쳤습니다. 기밀 유출 사건의 오해도 풀렸고 저는 공식적으로 누리호 후속 연구 자문단 참여를 제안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류를 요청했습니다. 그 제안을 받아들이기에는 아직 제 마음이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을 보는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충격이었습니다. 어떻게 한국이 우주발사체를 독자 개발했지? 그 후에는 기술적 감탄이 따랐습니다. 75톤급 액체 엔진을 자체 설계해서 3단 발사체를 만들다니. 그러나 마지막에는 존경이라는 감정이 남았습니다. 누리호는 단순한 로켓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한국이라는 나라가 우리는 남에게 기대지 않고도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준 증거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지구상에서 1톤 이상급 위성을 독자 발사할 수 있는 국가는 오직 7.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인도, 유럽연합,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그 리스트의 마지막에 한국이 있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견제당했고 기술을 넘겨받지 못했고 실패를 두 번이나 맛봤고 국내에서도 이걸 왜 하냐는 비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한국은 한 발짝 더 나아갔습니다. 실패 후 멈췄다면 누리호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미국의 기술만 바라보았다면 그들은 지금도 궤도 진입을 외주 맡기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스스로 길을 냈습니다. 도와주는 이 하나 없이, 기술을 내어주는 국가 하나 없이 밤을 새우며 수백 번의 실험을 반복했고 연료 탱크가 찢어지는 사고에도 멈추지 않았고 심지어 세계가 조용히 감시하는 그 순간에도 묵묵히 엔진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래서 우주를 향할 자격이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누리호가 올랐던 그 하늘은 단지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이 나라가 그려낸 미래의 궤도였다는 것을. 리무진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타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KARI 이정훈 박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사님, 아직 그 제안 유효하죠? 당연하죠. 마음이 바뀌셨습니까? 저는 숨을 고르고 대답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이 프로젝트를 단지 관찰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는 웃었습니다. 그리고 짧게 말했습니다. 환영합니다, 루카스. 한국의 우주는 이제 시작입니다.